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우혜영입니다. 당신과 내가 만들어가는 오늘의 기록 로그라운드에서 맛있는 커피 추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추출 도구는 커피 메이커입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정에 한 대씩 준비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은 이 커피 메이커로도 맛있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커피 메이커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담는 dripper, 서버, 물탱크 이 세 가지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물탱크에 들어있는 물을 끓여서 분쇄된 커피 위에 뜨거운 물을 분사시켜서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오늘 사용하는 커피 메이커의 필터는 영구 필터로 커피의 지방 성분까지 추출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용하셨을 때 묵직함이라던가 미끌미끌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혹시나 이 느낌이 싫으시다면 핸드드립할 때 쓰는 종이 여과지를 사용해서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핸드드립처럼 깔끔한 커피를 즐기실 수 있어요. 모든 커피 추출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추출 수율입니다. 이 볶은 커피를 100%라고 했을 때 물에 녹아져 내리는 성분은 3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30%의 성분도 다 추출이 되어버리면 우리 입에서 느껴졌을 때 맛없다라는 성분까지 추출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과 학자들이 오랜 시간 연구 끝에 18%에서 22% 정도의 성분이 추출되었을 때 가장 맛있는 커피가 추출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추출 수율에 맞춰서 맛있는 커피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로그라운드 스프링 아로마 블렌드를 사용하겠습니다. 분쇄된 커피 25g, 정수물 250ml를 사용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분쇄 입자 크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분쇄 입자 크기 같은 경우에는 꽃소금보다 조금 더 가는 분쇄 입자 크기입니다. 로그라운드에서 핸드드립 분쇄 입자 크기를 선택해 주시면 맛있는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해 놓은 정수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분쇄된 커피를 담아줄 건데요. 커피를 다 부어준 후 수평 밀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좌우로 살살살살 흔들어준 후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드리퍼 부분과 물탱크 부분이 잘 장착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한 후 전원을 켜서 추출을 시작하겠습니다. 커피메이커에서 커 하는 소리가 멈추고 물줄기가 떨어지는 소리가 잦아들면 추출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추출된 커피는 생각보다 진한 커피입니다. 진한 커피를 선호하지 않는 분이라면 미리 뜨거운 물을 따로 준비한 후 기호에 맞게 농도를 조절해서 음용해 주시면 됩니다. 향긋하고 부드러운 커피를 맛있게 즐겨보세요. 자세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로그라운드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